안녕하세요. 2019년 12월 31일 17시 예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예보가 알고 싶다의 이경입니다. 오늘은 현재 기상 상황과 2020년 새해를 맞이하여 날씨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는 16시 35분 레이더 영상인데요. 해상에서는 북쪽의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따뜻한 해수면 온도와 대기 하층의 온도차로 만들어진 서해상으로 구름이 만들어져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구름은 북서풍을 타고 남동진하면서 오늘 밤 전라 서해안과 제주 지역으로 산발적인 눈을 날리며 영향을 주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아침의 기온 현황인데요. 중부 내륙으로는 영하 15도 이내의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매우 추운 날씨를 보였고요. 중부 내륙 밑에 남부 내륙으로도 영하 5도에서 영하 10도 분포를 보며 한파주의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구름대기가 유입되겠지만 기온이 빨리 떨어질 것으로 보여서 내륙 지역에 있는 한파주의보는 계속 유지가 되겠습니다. 다만 서쪽 해상에서 온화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내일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되찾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0도에서 한 5도 분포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대륙 고기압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내일은 북쪽으로 약한 기압골이 지나가면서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북 북부에는 눈이 조금 오겠는데요. 내륙인 충청 남부와 경북 서부에는 눈이 날릴 곳이 있겠습니다. 내륙의 기온이 낮아서 오후에는 강원 영서와 충북 북부에는 산발적인 눈이 달리겠습니다. 내일은 경기와 서울, 강원 영서, 충북 북부에는 1cm 내외의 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 아침에는 해돋이 전망을 보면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으로는 고기압 영향을 받아 맑은 날씨를 보여 선명한 해돋이를 볼 수 있겠고요. 전라도와 제주도 지방으로는 해상에서 유입되는 낮은 구름으로 간간히 해를 볼 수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북쪽에서 약한 기압골이 지나가면서 흐리고 눈까지 예상되면서 해돋이를 보기 어렵겠습니다. 해상에서 보시면 지금 산동반도 쪽에서 보여지는 이 구름대가 내일 해상을 지나 우리나라 쪽으로 영향을 주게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 일부 지역으로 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새벽에 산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